Hello everybody, welcome to the Kim's Biblish. Kim's Biblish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그리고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분도 감사드립니다. 언제든지 이렇게 저에게 답글을 주시는데 제가 소개하겠습니다. 네 목사님 두 분은 집사님 여기 왜 들어가나 모르겠어요. 두 분 모두 안녕하신지요? Kim's Biblish 주일 강의 잘 보고 있습니다. 노래까지 하시면서 영상으로 강의하시는 목사님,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고 존경하고 인기 만점이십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이렇게 그냥 좋은 답글을 보내주셨어요. 근데 오늘 우리 교인들이 더 많이 참석해서 제가 더 행복하고요. 이번엔 또 영어로 하신 분이 있어요. Pastor Kim, I can't wait until coming out your next video. 김 목사님, 다음 비디오까지 기다릴 수가 없어요. I'm a big fan of you. Not only English lecture, but also singing hymn. 나는 당신의 큰 팬입니다. 그런데 뭐냐면 영어 강의뿐만 아니라 찬송하는 것까지 팬입니다. I do give you round of applause in Seoul, Korea. 여기서 I do give는요, give를 더 강요하는 거예요. I do give you. 나는 당신에게 줍니다. 무엇을? 계속적인 박수를. 어디서? In Seoul, Korea. 한국에서 계속적인 박수를 보냅니다. Thank you, Pastor. 이렇게 하고 왔는데 거기다 또 하나 붙었어요. Moreover, 게다가 Pastor, you must be a born singer of the hymn. 아, 저보고 태어난 복음 가수래요. 찬송 가수래요. 와, 이런 칭찬도 받습니다. 이건 우리 김영훈 권사님 받아야 되는데 It makes me cheer me up. 그것이 나로 하여금 아주 기분 좋게 해줍니다. Thank you. 이런 답글이 있었습니다. 지난주 한 것을 복수하는데 지난주에 이런 말씀드렸죠. 창세기 처음에 한글 성경은 뭐로 시작한다고 그랬죠? 다 까잡혔어요. 빛이 있으라 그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창세기에서 하나님이 처음 하신 말씀이 한글 성경은 빛이 있으라 그랬어요. 빛이 먼저인데 영어는 뭐냐면 let로 시작했어요. Let the light 이렇게 시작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let birds fly, let 쭉 나오다가 제일 마지막에서 뭐냐면 우리가 인간을 창조하자. 그게 뭐라고 그러죠? Let us make mankind. 근데 어떤 형상으로? In our image. 그러니까 하나님의 우리의 형상을 따라서 사람을 창조하자 그랬는데 그걸 영어로 보세요. Let us make mankind in our image. 가로에 in our image가 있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누굴 닮았어요?
하나님을 닮았어요. 그러니까 in God's image. 그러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하나님의 형상으로 본받았어요. 그러니까 사자가 아무리 힘이 세도, 코끼리가 힘이 세도 그 사람들은, 그것들은 하늘의 하나님의 형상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의 형상을 지금받은 우리한테 복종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지금받으니까 우리는 뭐죠? 세상을 이기는 힘이 있습니다. 믿으세요? 자, 그러면 꼭 같이 읽어보세요. Let us make 시작. 같이 시작. Let us make mankind in our image. 제일 중요한 거는 let us make mankind. 그죠? 우리가, 여기서 우리는 성부, 성자, 성령이라고 그랬죠. Let us make mankind in our image입니다. 그렇게 했고, 그러면 이제 오늘 공부를 할 텐데, 아까 제가 그 답글하면서 I do give you 뭐죠? I give보다 강하다고 그랬죠. 만약에 여러분이 누구한테 사랑을 고백할 적에 I love you 하는 것보다 I do love you 하게 되면은 이게 더블로 사랑하는 거예요. I do love you. 그럼 예수를 믿잖아요. 그럼 I believe보다 I do believe 하면은 확실하게 믿는 거예요. 그래서 do가 강조하는 겁니다. 그래서 뭐라냐면 어느 그것은 정신 나간 사람이지. 간질병 걸린 사람이 아버지가 와가지고 내 아들 고쳐주세요. 그러니까 그때 뭐냐면 예수님한테 대드는 거예요. If you can. 뭐죠? 당신이 할 수 있으면 해주니까 예수님 뭐라 했어요? If I can? 나에게 할 수 있냐고. 무슨 말이냐? 그 뒤에 뭐라 그러냐면 믿음이 없는 걸 꾸짖으니까 이렇게 대답한 거예요. I do believe. 나는 믿습니다. 뭐죠? I do believe. 뭐요? Help me overcome my unbelief. 나의 뭐 없는 것을, 믿음이 없는 것을 극복하게 해주십시오. 여기서 나오죠. I do believe는 I believe보다 강하다고 그랬죠. 같이 해보세요. I do believe. 그러면 I do believe는 확실히 믿는단 말이에요. 근데 그리고 말씀드리는 거야. Help me overcome my unbelief. 이 un은요, 아니라고 하는데 많이 붙어요. 자, happy가 happy, happy 반대 뭐예요? Unhappy죠. 그게 뭐예요, 그게? Unhappy야. Kind 반대 뭐예요? Unkind예요. Kind하지 않으니까 이게 한국말하고는 마찬가지예요. Kind, unkind. Fortunately, unfortunately. 그러니까 un, un. 그러니까 여기서 unbelief니까 믿음 없음을 overcome, 극복하게 도우세요 하는데 이런 말이 있어요. 한국 사람이 물에 빠졌어요. 그거 도와달라고 하는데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Help me 하고 하는데 너무 길어서 미국 사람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그다? Help 아마 푸도 안 들어요. Help 하면 되는데 그 물에 빠지면서 help me 하다 보니까는 너무 길어서 올 시간이 없었대요. 급했는데 뭐 help me가 있어. Help 하면 돼. 예, help, <laughs> help가 아니야. Help. <laughs> 그래서 help me overcome my unbelief. 내 그 믿음 없음을 극복하게 도와주세요 할 때 help me예요. 그러니까 help 목적어 동사 나오는데, 그러니까 예수님은 뭘 좋아하냐면 예수님한테 이렇게 물어봐야 돼요. If you are willing, 예수께서 기쁘게 하실 수 있으면 하면은 예수님이 Yes, I am willing 하는데 예수님한테 막 대들어 가지고 If you can 하지 마시고 If you are willing, 예? 기쁘게 그렇게 대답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 아버지가 결국은 복종한 거예요. My father, 그러니까 I do believe, help me overcome my unbelief 이렇게 얘기했어요. 저희 아버지는요, 제가 잘못했을 적에 저한테 매를 댄 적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잘못하면요, 어떻게 하면 교회로 데려가세요. 기도하자. 아, 그러면 매 때린 것보다 너무, 너무 무서워요. 우리 어머니는 소리 나면 안 되니까 싹 꼬집어요. 근데 우리 아버지는 교회 가져가서 교회 들어가서 기도하자. 광혁이가 이렇게 잘못했습니다. 그러면 저는 그냥 뭐 어떻게 할 수 없는 거예요. 매 때가 더, 더 무서워요. 그러니까 아버지는 그러니까 뭐 또 제가 성경 공부하는 거, 성경을 읽게 도와주셨어요. 이렇게 하면서. 그래서 My father always helped me understand the Bible. 이제 그 보면서 하시면 돼요. 자, 나의 아버지는 내가 성경을 이해하는데 언제나 도우셨다 할 적에 여기서 My father always 빼놓고 helped me understand the Bible. 이게 중요한 거예요. 나의 아버지는 언제나 뭐죠? Help me. 내가 뭐 하기를 understand the Bible. 성경을 이해하기를 가르치셨다. 이렇게 그렇게 교육을 하셨어요. 그렇다고 뭐 우리 어머니가 엉터리 엄마는 아니에요. 왜냐하면 우리 어머니는 또 제가 노래하는 걸 가르쳐 주셨어요. 그래서 저기 드보르작이 뭐라냐면 어머니가 가르쳐준 노래라는 걸 작곡했는데 꼭 제 노래 같아요. 그러니까 My mother usually helped me sing a hymn. 그러면 이제 보시면서 하면 돼요. 같이 보세요. 시작. My mother usually helped me sing a hymn. 제가 말씀드렸죠. 여러분 hymn이죠, hymn.
힘이요. 그 남자 목적은 뭐라고 그러죠? 힘이죠. 남자 힘이 있어요. 그런데 HYMN도 힘이에요. 발음이 똑같아. 한국말의 힘이나 영어의 힘이나 찬송의 힘이나 똑같아요. 그러니까 찬송의 힘이 제일 크니까 힘. 예? 찬송 부르면 힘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머니가 나를 꼬집기도 하셨지만은 뭐죠? My mother usually helped me sing a hymn. 예? 같이 가세요. 시작. 예. 그러면 이제 지난번에 배운 걸 복습하면서 얘기합니다. 여러분 그런 말 많이 하죠. That's why. That's why가 뭐죠? 그러니까 뭐뭐 하지. 그러니까 That's why I am tall. 그러니까 내가 크기가 크지. That's why you are strong. 그러니까 당신들이 뭐죠? 힘이 세죠. That's why you sing hymn well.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That's why I am strong enough to do hard work. 나는 이제 그러니까 아버지가 이렇게 가르치고 어머니가 이렇게 가르쳤으니까 그게 본받아 가지고 That's why I am strong enough. 그때 배웠죠. Strong enough 뭐죠? To do hard work. 어려운 일을 할 수 있도록 어떻게 했죠? 저는 그런 사람이 된 거예요. 한번 읽어보세요. That's why 시작. I am strong enough to do hard work. 형님은 이 방송 안 보니까 얘기하겠지만요. 이제 형을 어머니가 시켜요. 어머니한테 부르면요. 뭐뭐 하라 그러면요. 싸와가지고 제 이름을 부르면서 엄마한테 가봐 그래요. 그러면 이제 가면은 어머니 아셔. 아, 이게 심부름 시키니까 지는 빠져버리고 나한테 시키라고 그러는구나. 그러니까 저는 그러니까는 그 어려운 일을 형 대신 다 했어요. 아, 그리고 나중에 보니까는 형 밥도 해주고 동생들 밥 해주고 어려운 일은 도맡았는데 요즘은 그 어려운 일을 집사람이 저를 위해서 하기 때문에 제가 요새 행복합니다. 아주. 자, 그러면 다시 한번 합니다. That's why는 그러니까 뭐뭐 하지예요. 다시 합시다. That's why I'm strong enough to do hard work. 그래서 오늘 나온 그건 아닌데 요건 좀 아시기 위해서 했고, 그 다음 걸 한번 보시겠어요? 나는 너희 둘 다 말하게 도울 것이다. 무엇을 해야 할지 가르칠 거다 하는데 여기서 오늘 배우는 게 뭐냐면 I will help both of you. You인데 you, 우리 영어는 you 하나 가지고 하나도 되고 둘도 되잖아요. 강조해서 both of you 이렇게 얘기해요. I will help both of you speak.
그 모세나 이런 사람들이 나는 말도 못하니까 그러니까 주님께서 I will help both of you speak. 나는 너희 둘 다에게 말하게 하리라. 그리고 and will teach you what to do. What to do 배웠죠? 어떤 무엇을 해야 할지. I'll teach you what to do. 이 두 가지 문장인데 한번 위에 거 먼저 해보세요. 시작. I will help both of you speak. 그러니까 나는 너희 둘에게 말하게 도울 것이다. 그리고 뭐죠? Will teach you what to do. 그 다음에 너희들이 무엇을 해야 할지 what to do. 그러니까 what to do는 무엇이 하지 말고 what to do 하면 뭘 해야 될지 그런 거예요. I don't know what to do 이런 노래도 있어요. 난 뭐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할 적에. 자, 다시 한번 하세요. I will help 시작. Speak and will teach you what to do. 자꾸 제 자랑하는데 우리 아들은 이 방송 안 볼 테니까 우리 아들은 좀 게을러서 아이들 교육에 별로 신경 안 썼어요. 근데 제가 손녀딸을 제가 막 그냥 데리고 시켰어요. 그래서 뭐냐면 자전거 타는 것부터 시작해서 I helped my granddaughter ride a bicycle. 나는 내 손녀가 자전거 타는 걸 제가 가르쳤어요. 제 애비는 안 했어요. 그러니까 <laughs> I helped 시작. I helped my granddaughter ride a bicycle. 요새는 미국 사람들 bicycle 아니고 바이크 그러더라고요. 다시 보세요. I helped my granddaughter ride a bicycle. 시작. 네, 됐습니다. 이 세상에서 우정이 제일 깊은 사람을 얘기할 적에 다윗과 요나단을 얘기합니다. 요나단과 그래서 영어로 you and I are like David and Jonathan 하게 되면 너하고 나하고는 다윗과 요나단처럼 친한 친구야. 그러니까 David and Jonathan 하게 되면 좋은 친구란 뜻이에요. 그러니까는 조나단이 데이빗을 도와줬어요. 뭐하게? 막 약하고 아버지가 요나단의 아버지가 그 다윗을 잡으려고 할 적에 힘을 찾게 도와줬어요. 누가? 그 조나단이, 요나단이. 그래서 Jonathan helped him find strength in God. 그런 말이 있는데 그걸 한번 보시면서 하세요. 시작. Jonathan helped him find strength in God. Strength는 힘이란 말이에요. 아까 힘, 그 힘 말고. 그러니까 Jonathan helped him, him은 데이빗이에요. Find strength in God. 그러니까 여기서 말할 때 중요한 것은 뭐냐면 계속해서 help 목적어 다음에 to 없는 동사를 자꾸 쓰는 거를 하시면 되고, 제가 소녀에게 자전거 타는 법을 가르쳐줬다고 그랬죠. 그럼 어떻게 합니까? I taught her how to ride a bike. 이렇게 하면 돼요. 같이 시작. I taught her how to ride a bike. 같이 시작. 야, 그 다음에 미국 사람들이 그 장난처럼 하는 쓰는 말 있어요. 여기 보세요. Help me, help you, help her. 이게 무슨 말이죠, 도대체가? 어? Help가 세 번 들어갔잖아요. 나로 하여금 네가 그 여자를 돕게 도울 것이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죠? Help me. 저로 하여금 뭐죠? Help me, help you, help her. 그러니까 help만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예, 내가 뭐냐? 나로 하여금 help you, 너를 도와서 그녀를 돕게 한다. 그런 말인데 이거 재밌잖아요. 여러분 한번 외워보세요. 자, help me, help you, help her. 쉽잖아요. Me, you, her만 바꾸면 되잖아요. 어렵지 않아요. 같이 시작. Help me, help you, help her. 같이 시작. 예, 현장을 보면서 같이 시작. Help me, help you, help her. 예, 그렇죠. 예, 오늘 이제 어머니 주일이지만은 대부분의 엄마들이, 부모들이 자식들이 잘 자라기를 위해서 도와줘요. 그게 뭐죠? 대부분의 부모는 뭐냐면 most of parents, 그죠? 뭐 한다고? Help 누구를? Their children 뭐 하기로? Grow well, 잘 자라도록. 합해서 합니다. 시작. Most of parents help their children grow well. 예, 그랬어요. 근데 한국의 부모들은 grow well보다 뭘 좋아하냐면 부자 되기를 바라요. 그래서 they try to help their kids be rich. 딴 거 그만둬요. 예, 한국에서는 애들이 공부만 잘하면은 돈만 잘 벌면은 뇌물을 주건 뭐건 신경 안 써요. 돈만 잘 벌면 그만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별일을 다 생기잖아요. 그러니까 they try to help their kids be rich. 그 복음서 하세요. 시작. They try to help their kids be rich. 꼭 help 뒤에 목적어 나오고 동사 저기 to 없는 동사 나오는 거를 보면 되겠어요. 자, 아까 배운 것 중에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거, 아들이 병에 걸렸을 적에 예수님한테 "If you can" 하고 물어봤죠. 예수님이 꾸셨잖아요. 그러니까 뭐라고 했어요? "Help me overcome my unbelief" 했잖아요. 그거를 한번 마지막으로 합니다. 시작. Help me overcome my belief. 하면 돼. 다시 시작. Help me overcome my belief. 이제 그 다음에 우리가 다 같이 할 수 있는 건 뭐죠? 예? 뭐예요? See you later. Thank you.